상식적인 나라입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이 이재명 정부의 민생회복 쿠폰의 영향으로 골목 상권이 살아나고 내수경제가 회복되고 있는 가운데 관련 법안에 반대하는 위헌정당 국힘의원들에게 정신 차리라고 경고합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이 지역사랑 상품권 활성화 기본계획을 5년마다 수립하도록 하는 개정안을 도대체 어떤 논리로 반대할 수 있습니까? 정부의 경제적 역할, 사회적 역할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반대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 왜 국정 운영의 한 축인 국회의원은 하시겠다고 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소상공인, 농어민, 저소득 근로자들 다 죽어나가도 상관없다. 골목 상권이 살아나고 내수경제가 회복되어서 이재명 정부의 경제정책이 성공하는 꼴을 보느니 차라리 대한민국 경제가 망하는 게 낫겠다. 정확히 이런 심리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지역상권은 모처럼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오늘 참 격렬하게들 반대 토론하셨지만 지역구 가셔서 유권자들 앞에 서서 이 법안에 반대한다라고 공개적으로 말씀하실 분들은 안 계실 것입니다. 다른 당이 하는 일이라고 옳은 일도 방해하고 보는 일은 부디 중단해 주시고 민생을 살려달라고 외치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해 주십시오.
상식적인 나라였습니다.